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한 가지 이야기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어느 비오는 날 밤 대학생인 희정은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과제를 하다가 기숙사로 돌아가기로 했다. 그녀는 과제가 늦어지는 바람에 그만 마지막 셔틀버스를 놓치고 말았다. 비가 억수같이 퍼붓고 있었고 택시를 부르려 해도 전화 수신 상태가 좋지 않아 연결되지 않았다. 결국 길을 따라 기숙사까지 걸어가기로 마음먹었다. 기숙사까지의 길은 평소라면 20분 남짓한 거리였지만 비 때문에 길이 미끄럽고 자꾸만 번개가 쳐서 더디게 갈 수밖에 없었다. 걸어가던 중 그녀는 낡고 버려진 오래된 건물 앞에 다다랐다. 그 건물은 오래전 학생회관으로 사용되던 장소였으나 화재, 사고 이후 폐쇄되었다는 것을 희정은 알고 있었다. 그 건물을 지나가려던 그 순간 희정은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창문이 없는 그 건물에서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확실히 들렸다. 희정아. 처음에는 강한 비바람 소리가 그녀의 착각을 일으킨 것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소리는 계속해서 반복되며 점점 더 뚜렷해졌다. 희정은 무시하려고 했으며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갑자기 그녀의 발밑에서 납작한 물체가 보였다. 고개를 숙여보니 낡은 학생증이었다. 물에 젖어 글자가 흐릿했지만 분명 그녀와 같은 학부의 학생증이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그 학생증을 주머니에 넣고 빠르게 그 자리를 벗어나려는 찰나 건물의 입구 쪽에서 불빛이 깜빡거리는 것이 보였다. 호기심이 발동한 그녀는 잠시 그쪽으로 시선을 돌렸고 그때 또다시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한 걸음 더 가까워진 느낌이었다. 다시금 그녀의 몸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꼈고 마침내 건물을 완전히 통과해 기숙사 방향으로 전력 질주했다. 기숙사에 도착해서야 희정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곧바로 방으로 올라가 혼란스러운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뜨거운 샤워를 했다. 그리고 방금 주운 학생증을 책상 위에 올려두었다가 무언가 이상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그 학생증은 말라 있었고 인식할 수 없는 다른 이름으로 바뀌어 있었다. 이상하다 여겨도 자세히 보려고 학생증을 손에 올려놓는 순간 방 안의 불이 깜빡거리며 꺼졌다. 희정은 온몸에 소름이 돋아 문 쪽으로 몸을 돌렸지만 문 손잡이가 마치 잠긴 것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때 희정의 귀에 다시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더 가깝고 분명하게. 그리고 그녀의 방 안에 가득한 침묵을 깨며 점차 그 소리는 그녀의 귓가에까지 다가왔다. 공포에 질린 희정은 어떻게든 방에서 나가고 싶었지만 정신이 혼미해져 갈 뿐이었다. 그때 옆방에 사는 친구가 희정의 비명을 듣고 달려와 문을 열었고 그녀는 마치 악몽에서 깨어나는 듯 방 밖으로 튕겨나왔다. 친구는 걱정스럽게 그녀를 바라보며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희정은 방금 있었던 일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다. 그저 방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뿐이었다.
그녀는 그날 밤 친구 방에서 자며 밤새 불을 켜둔 채 잠을 청했다. 며칠 후 그 낡은 건물에서 다시 불이 나면서 불길 속에서 한 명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경찰 조사 결과 신원 미상의 사람이 그 건물에 오랫동안 숨어 지냈으며 그가 사용하던 방에서 여러 신분증과 학생증이 함께 발견되었지만 그중 어떤 것도 그의 실제 신원을 밝히는데 도움을 주지 못했다고 한다. 희정은 그날 밤의 경험과 학생증에 관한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어떤 비오는 날 밤에도 결코 혼자 그 길을 걷지 않았다. 희정은 여전히 그날 밤의 기억이 생생해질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곤 했고 가능한 한 그 장소를 피하려 노력했다. 두 번째 이야기. 제가 아직 어린아이였을 때 저희 가족은 외곽의 작은 마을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곳은 자연이 아름답고 공기도 맑았지만 당시 제게는 모든 것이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새로 이사간 집은 오래된 한옥이었고 낮에는 따뜻하고 아늑했지만 밤이 되면 어딘가 모르게 으스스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부모님은 그런 저를 안심시키기 위해 집의 역사를 말해주셨습니다. 이 집이 100년도 더 된 집이며 예전에는 이 지역에서 꽤나 잘 나가던 양반 가문의 집이었다고 했습니다. 이사를 한 지 몇 주가 지났을 무렵 어느 날 밤 저는 잠에서 깼습니다. 외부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참 이상했습니다. 이곳으로 이사온 이후로 몰랐던 것이 있다면 이상한 소리는 마치 집 안쪽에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무서움을 참으며 천천히 이불을 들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소리는 분명히 집안에서 나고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거실로 나갔을 때 어둠 속에서 아주 희미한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무언가가 마루를 슬금슬금 기어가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며 터질 것 같았지만 저는 눈을 비비고 더 자세히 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것은 인간의 형체가 아니었습니다. 움직이는 모습이 인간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순간 소름이 끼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빨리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에 저는 서둘러 부모님의 방으로 갔습니다. 부모님께 모든 것을 이야기하자 아버지께서는 전등을 켜고 꼼꼼히 집안을 둘러보셨지만 아무런 이상한 점은 발견하지 못하셨습니다. 부모님은 걱정 말하며 저를 안심시키셨지만 저는 그날 밤 이후로 누군가가 집 어딘가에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몇 주가 또 지나고 다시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에도 어김없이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번에는 방 안에서였고 마치 누군가 제 책상을 뒤적거리는 소리 같았습니다. 방 안을 둘러보니 불빛 아래에서 그림자가 서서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제 책을 한 장씩 넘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르며 방을 뛰쳐나갔습니다. 부모님께서 또다시 놀라 문을 열고 나오셨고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은 여전히 아무것도 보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결국 부모님과 함께 밤을 보냈지만 그 후로는 매일 밤 잠을 이루기가 어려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제 경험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친구의 할머니가 그 집에 대해 알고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친구의 할머니는 이 마을에 오랫동안 사셨기 때문에 집에 얽힌 이야기를 알고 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며칠 후 친구의 할머니를 찾아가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제 이야기를 듣고는 잠시 생각에 잠기시더니 그 집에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다고 말해주셨습니다. 그 집에는 매우 슬픈 영혼이 머물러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과거 이 집에 살던 양반 가문의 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혼을 앞두고 행복에 가득 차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사고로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녀가 가장 좋아했던 공간이 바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그 방이었고 그녀는 죽어서도 그곳에서 떠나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처음에는 또 다른 두려움이 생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묘한 동정심과 함께 이해할 수 없는 평안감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영혼에게 나쁜 뜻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는 그 집이 더 이상 무섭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방에서 스산한 기운이 느껴질 때에는 조용히 미소 짓고는 했습니다. 누군가가 아직도 그곳에 있음을 알면서도 이제는 그저 함께 있는 것뿐이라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은 몇 년간 그 집에서 살아가다가 결국 다시 도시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그 영혼과 다시 만날 수 없었지만 아직도 그때의 경험은 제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방에 혼자 남아있을 그 영혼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이 마을은 오래된 전설과 미신이 깃든 곳으로 주변 숲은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며 사람들이 함부로 들어가지 않는 장소로 유명했습니다. 특히 그 숲 한가운데에는 물귀신이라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는 우물이 있었습니다. 옛날 어느 날 젊은 여성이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주민들은 그녀가 그 우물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마을에서 손꼽히던 아름다운 여인이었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정작 그녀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그 숲을 자주 찾곤 했습니다. 실종된 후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은 온 마을 사람들과 함께 숲을 수색했지만 그녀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차 그녀를 잊어갔지만 몇몇은 그녀의 소리가 여전히 숲속 어딘가에서 들린다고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현대에 이르렀습니다.
대학생들로 이루어진 한 탐험 동아리가 전설을 확인하기 위해 그 마을로 향했습니다. 인원은 5명으로 모두가 고단한 시험 기간을 지나며 잠시 머리를 식히고자 떠난 여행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전설을 접했고 대담한 탐험심에 의해 우물로의 여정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들은 늦은 저녁이 되어서야 숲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주위는 이미 어두워져 있었고 숲속은 더 깊고 검은 어둠에 쌓여 있었습니다. 5명의 친구들은 손전등에 의지하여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한참을 들어간 후 그들은 드디어 문제의 우물을 발견했습니다. 낡고 금이 간 돌담 사이로 무언가 깊고 찰박거리는 소리가 간간이 울려 퍼졌습니다. 조심스레 우물 주위를 둘러보던 중 그들 중 한 명이 손전등을 떨어뜨려 우물 안으로 빠뜨렸습니다. 손전등은 검은 물속으로 사라졌고 그들의 시야는 한층 더 어두워졌습니다. 당황한 이들은 잠시 머뭇거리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이내 우물 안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물소리인지 바람소리인지 모를 이상한 음과 함께 마치 이를 악물고 내뱉는 듯한 여자의 흐느낌이 들려왔습니다. 그중 한 명이 조심스레 우물 가장자리에 다가가자 갑자기 찬바람이 불어오며 누군가 뒤에서 잡아당기듯 손목이 차가운 무언가에 감싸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놀라 뒤돌아본 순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는 얼어붙은 듯 그 자리에 굳어버렸습니다. 그의 표정은 두려움에 질려 있었고 친구들은 그를 부축해서 그곳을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물에서 슬금슬금 멀어지던 그들은 그제서야 자신들 중 한 명이 사라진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당황해 다시 우물 쪽으로 달려갔지만 사라진 친구의 흔적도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만 그들은 서로를 더욱 단단히 붙잡고 서둘러 숲을 나와 마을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후 그들은 지역 경찰에 상황을 알리고 실종된 친구를 찾기 위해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끝내 발견되지 않았고 다른 4명은 둘러싼 모든 상황이 불가사의하다고 증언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사라진 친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친구들은 점차 전설의 진실과 그들의 경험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그저 과장된 이야기로 치부했습니다. 이후로도 그 마을의 숲에서는 그날 밤의 이야기가 신비로운 전설로 남았고 그 우물은 다시는 접근해서는 안 될 장소로 굳건히 자리 잡았습니다. 사람들이 그곳을 찾는 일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는 듯 숲은 더욱 조용히 적막 속에 잠겨갔습니다.